SBS 런던 2012 대회 12일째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. 안녕하세요. 박은경입니다. 대회 후반으로 접어든 런던 올림픽인데요. 그래서 이렇게 화려하게 장식할 태권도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. 우리나라는 모두 4명의 선수가 출전하는데요. 그 첫 번째 주자, 개최팀의 막내죠. 58kg 이하급의 김대훈, 아, 죄송합니다. 이대훈 선수입니다. 이대훈 선수 경기 보시는 내내 많이 긴장하셨죠. 하지만 매 경기 접전을 펼친 끝에 결승 진출에 성공했습니다. 이대훈 선수 뒤로 갈수록 더 경기를 잘하는 것 같아요. 이대훈 선수의 결승 경기는요, 시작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남자 탁구 보시겠습니다. 탁구 단체전은 베이징 올림픽부터 처음 도입됐는데요. 이 베이징 올림픽에서 우리나라는 동메달을 획득했죠. 그 이상의 성적을 올리기 위해 나섰던 우리 오상은, 주세혁, 유승민 선수 세 선수 모두 30살 넘긴 베테랑 선수들인데요. 노련하게 경기를 운영하면서 결승에 올랐습니다. 그 상대가 세계 최강 중국입니다. 좀 힘겨운 상대긴 하지만요. 우리 선수들 기죽지 않고요. 아주 최선을 다했습니다. 그 모습 함께 하시죠.